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단카의 진단평가사 김선철입니다. 금일 진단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우리나라 중형 SUV 시장에서 남성적인 디자인과 안정적인 성능으로 현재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기아자동차의 더뉴쏘렌토 2.0 디젤 럭셔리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2018년 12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가 대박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34,700km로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외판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조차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또한 보험 이력도 없는 아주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 외관부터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의 전체적인 바디 컬러는요, 화이트 컬러고요. 중형 SUV에 아주 잘 맞는 그런 컬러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닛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품화 작업이 완료됐기 때문에 광이 잘 살아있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고요. 어우, 너무 깨끗합니다. 연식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주행거리가 짧잖아요. 아주 관리 상태가 우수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보닛에서 보여지는 붓터치 흔적이나 모래 튀는 흔적, 돌 튀는 흔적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너무 관리 상태 우수합니다. 좌측 헤드라이트 확인하겠습니다. 헤드라이트에서 보여지는 백화 현상이나 크랙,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너무 깨끗한 모습으로 반겨주고 있고요. 하단 부위도 관리 상태 아주 우수합니다. 고지사항 없습니다. 도트 형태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볼륨감도 있으면서 도시적이면서 또 남성미를 느끼게 해주고 있습니다. 어우, 정리가 너무 잘 되어 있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하단 부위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우측 헤드라이트 확인하겠습니다. 너무 선명합니다. 백화현상, 크랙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관리 아주 우수하고요. 하단 부위도 너무 깨끗하죠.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운전석 앞 휀더 확인하겠습니다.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 없습니다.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합니다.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휠 상태 완전 A급이죠. 스크래치조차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모습입니다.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이나 붓터치 흔적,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관리 상태 양호하고요. 도어 캐치도 깨끗합니다. 고지사항 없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깨끗하죠. 관리 상태 아주 우수하고요. 리피터도 우수합니다.
뒷도어 확인하겠습니다. 도어에서 보여지는 고지상, 어우, 너무 깨끗한데요? 관리 상태가 너무 훌륭합니다. 차량 운행을 거의 안 하셨나 봐요. 고지상 하나도 없습니다. 도어 캐치 깨끗하고요. 뒤쪽 휀더 확인하겠습니다. 휀더에서 보여지는 문콕, 이쪽 잠깐 봐주세요. 여기 미세한 문콕 자국이 있는데 요거는 저희가 출고할 때 없애드리니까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휠 상태 확인하겠습니다. 휠 A급이고요. 타이어 tread 좋습니다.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리어 확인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리어 모습이 상당히 남성미를 풍겨주고 있고요. 썬팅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들뜸 현상, 기포 전혀 보이지 않고요. 깔끔하게 잘 부착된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리어 램프도 크랙이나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우측도 너무 깔끔하게 잘 정리된 모습이고요. 트렁크 lid 관리 상태 우수하고요. 범퍼 하단 주차 센서 부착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짐 실으시다가 약간의 스크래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진단카는 정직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트렁크 내부 모습 확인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요. 자, 부드럽게 오픈 잘 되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우리나라 중형 SUV답게 넓은 적재 공간 탑재되어 있는 점 확인 부탁드리고요. 당연히 2열 시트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차박이나 캠핑 등에도 부족하지 않을 공간 연출되고 있습니다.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사용을 거의 안 하신 듯한 그런 느낌이 풍겨지고 있습니다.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자, 뒤쪽 리어 휀더 확인하겠습니다. 휀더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붓터치 자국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관리 상태 아주 우수하고요. 휠 상태 확인하겠습니다. 휠에서 보여지는 고지상 없습니다. 너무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 좋습니다. 70% 이상 남아 있습니다. 보조석 뒷도어 확인하겠습니다. 도어에서 보여지는 고지상 없습니다. 어우, 상태 너무 훌륭한데요. 너무 깨끗하게 잘 타셨어요. 도어 캐치 확인해 보겠습니다. 도어 캐치 깨끗하죠. 보조석 도어 모습입니다. 보조석 도어도 고지상 없습니다. 너무 훌륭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도어 캐치 깨끗합니다. 사이드 미러 깨끗한데 이쪽에서 보시면 살짝 오염된 흔적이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리피터 관리 상태 좋습니다.
휀더 확인하겠습니다. 앞쪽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 없네요. 너무 훌륭한 컨디션입니다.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휠 상태 역시 A급입니다. 휠은 4개 다 A급. 타이어 트레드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외관 지금 보셨는데요. 차량 관리를 너무 잘하셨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관리 상태 아주 훌륭하고요. 휠 상태 전부 다 양호. 외관 거의 신차 수준급으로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저는 그럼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2열에 탑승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중형 SUV답게 넓은 실내 공간 확보되어 있는 점 눈으로 확인하시고요. 시트 포지션 각도는 알맞은 각도로 포지셔닝 되어 있는데 reclining 기능이 되기 때문에 수동으로 조절하시면 편한 자세 유지하시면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시트 착좌감도 너무 좋은데요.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 아주 푹신푹신한 소파에 앉아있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 센터 쪽 보시면 2열 탑승객을 위한 송풍구 마련되어 있고요. 하단으로는 USB 충전 단자와 12V 시거잭 준비되어 있습니다. 암레스트 앞쪽으로는 2구 컵홀더 마련되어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시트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시트 상태 아주 관리 우수합니다. 쿠션감 잘 살아있고요. 이음이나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도어 안쪽 확인하겠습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현상, 스크래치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하단 부위도 관리 상태 아주 우수합니다. 윈도우 버튼들 깔끔하게 정리 잘 되어 있는 모습, 내장재 역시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자, 2열 같이 보셨는데요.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합니다. 사용을 거의 안 하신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저는 그럼 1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내부 모습입니다. 썬팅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들뜸이나 기포 현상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하단에 보시면 세월의 흔적은 좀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크롬으로 된 포인트가 차량을 좀 더 고급스럽게 연출해주고 있고요. 하단의 윈도우 버튼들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게 잘 정리되어 있고요. 하단 부위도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하셨고요. 자, 운전석 좌측으로는요. 조명 밝기 조절, 차체 자세 제어 장치, 경사로 저속주행 탑재되어 있고요. 하단으로는 주유구 버튼 마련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아주 우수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주름도 하나 없습니다. 너무 관리 상태 훌륭합니다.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너무 관리를 잘하셨습니다. 하단에 보시면 수동으로 시트 조절할 수 있는 기능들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1열도 지금 저와 함께 보셨는데요. 저는 그럼 1열로 탑승하겠습니다. 저는 1열에 탑승해 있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2.0 디젤 엔진이잖아요. 강력한 힘이 느껴지고 있고요. 시트에서 올라오는 진동 느껴지지 않습니다. 핸들 떨림 없고요. 안정적으로 시동이 잘 걸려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슈퍼비전과 LCD로 이루어진 클러스터가 아주 선명하게 반겨주는 모습이고요. 클러스터의 현재 주행거리 34,754km 표시되고 있습니다. 핸들 상태 확인하겠습니다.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관리 상태 아주 우수합니다. 이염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핸즈프리와 오디오 음량 버튼 마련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트립 메뉴와 크루즈 컨트롤 마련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대시보드 관리 상태 아주 우수하죠? 깔끔합니다. 이염 스크래치 보이고 있지 않고요. 전면 썬팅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포나 들뜸 현상 스크래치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아주 관리 상태 우수하고요. 센터 fascia 상단으로는 하이패스 룸미러 탑재되어 있고요. 아유, 스티커도 아직 안 떼셨어요. 블랙박스 당연히 장착되어 있고요. 인포테인먼트 정품 내비게이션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홈 버튼 누르시면 차량을 제어할 수 있는 기능들 잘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양쪽으로는 인포테인먼트 단축 버튼들 깔끔하게 잘 정리된 모습입니다. 후방 영상 확인하겠습니다. 네, 선명한 주차 라인과 함께 선명한 화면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아주 깨끗합니다. 하단으로는 공조 버튼들 운전자가 사용하기 편하게 배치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하단으로 운전석 열선 시트, 보조석 열선 시트 잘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 장착 잘 되어 있습니다. 그 하단으로는 시거잭 2개 마련되어 있고요. AUX 단자, USB 단자, 그리고 휴대품 보관할 수 있는 공간들 마련되어 있습니다. 비온오브 아래쪽으로는요, 드라이브 모드, stop and go 마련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2구 컵홀더 마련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도 관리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신차급 컨디션 유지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보조석 썬팅 확인해 보겠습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현상, 스크래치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하단에 윈도우 버튼들이나 내장재도 깨끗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보조석 시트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휴, 시트가 사용감이 진짜로 없습니다. 너무 깨끗하게 사용을 잘 하셨습니다. 사용감 일절 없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1열도 지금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관리 상태 너무 훌륭합니다. 마무리 정리는 밖에서 이어가겠습니다. 더뉴 쏘렌토 2.0 디젤 럭셔리, 저와 함께 차량 외부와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차량 관리 상태 너무 좋죠? 이 차량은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2,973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이렇게 관리 상태도 우수하고 보험 이력도 없고 완전 무사고인 이 차량을 저희 진단카에서 1,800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1,000만 원 중후반의 금액에서 중형 SUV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준비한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진단카는 무조건 저렴한 중고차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검수를 통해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만 준비하고 있으니 꼼꼼하게 잘 확인하시고 안전한 중고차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